여러분들의 포트를 빨갛게 물들여줄 작전명 올레드 순서입니다. 지금 이 시각 시장에서 의심스러운 움직임 보이고 있는 용의주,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타깃주까지 만나보시죠. 오늘도 역시나 현장에서 함께해주고 계신 우리의 반장님 바로 모셔보겠습니다. 올레드 반장님 잘 들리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장님 먼저 현장 상황부터 점검 부탁드립니다.
네, 코스피가 장중 외국인이 사자로 돌아서면서 4050선을 회복하는 모습입니다. 시가총액 상위 삼성전자나 LG에너지솔루션, 현대차 등이 강세를 나타내면서 코스피를 이끌고 가고 있고요. 완벽하게 단기 수급선 위로 좀 안착하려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반면 코스닥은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장 초반은 강세를 이어갔었지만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인 알테오젠이 장중에 이제 파트너사와의 면역항암제가 독일에서 판매 금지 가처분을 받았다는 소식이 돌면서 급락해 이제 지수 하락을 이끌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알테오젠에서 나왔던 수급이 2차 전지나 로봇으로 좀 옮겨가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만큼 오후장 기술적인 반등을 시도할 수 있을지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3대 지수가 보합권에서 혼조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음 주 이제 FOMC 회의를 앞두고요. 이제 주요 연방 준비제도 인사도 침묵 기간에 들어간 만큼 시장을 움직일 만한 재료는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국내 증시 또한 다음 주 FOMC를 앞두고 시장은 수급은 눈치 보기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는데 정책 이슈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런 상황이 좀 펼쳐지고 있고요. 다음 주에 발표될 코스닥 활성화 정책이라던가 아니면 AI나 로봇 투자 활성화 등 이슈가 살아있는 주도주 매매 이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당분간 우리 시장에서 정책 모멘텀이라든지 이슈가 살아있는 부분 집중적으로 공략해보자라는 의견 주셨으니까 참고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시장 분위기 함께 점검해 보셨고요. 그렇다면 반장님의 지난 타깃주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장님, 사실 어제자 타깃주는 시장에서 쉽지 않은 시간을 보냈지만 그 이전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종목이 또 목표가에 도달을 했죠.
네, 우선 지난 타겟주 에이프릴바이오가 1차 목표가에 도달하면서 기분 좋게 좀 수익을 챙기면서 갑니다. 우선 저희 작전본부에 오셔서 에이프릴바이오 참여해주신 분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에이프릴바이오는 이제 단순한 꿈을 꾸는 바이오 기업이 아니죠. 글로벌 파트너사의 나스닥 상장과 임상 데이터라는 숫자로 그 가치를 증명하는 기술 기반 플랫폼 기업입니다. 최근에는 이제 에보뮨의 나스닥 상장은 SAFA 플랫폼에 대한 이제 글로벌 자본의 이제 공식적인 인정이고, 룬드벡 임상 1상 중간 데이터 같은 경우는 안구 돌출이 한 2mm 이상 감소하면서 임상적 의미가 매우 큰 수치를 공개하면서 이제 파이프라인의 성공 가능성을 극대화했는데요. 핵심은 사실 SAFA 그 플랫폼이 제공하는 구조적 우위죠. 약효 반감기 증가는 물론이고요. 염증 부위에만 선택적으로 고농도 축적되는 구조가 실험적으로 확인이 됐기 때문에 ADC라든가 T세포 engager 등 항암 영역까지 복사 붙여넣기처럼 무한 확장 가능한 플랫폼 가치를 확보를 했습니다.
이미 이제 누적 기술 수출도 1조 2조 원, 1조 2천억을 달성을 했고요. 그리고 900억 원대 현금성 자산을 보유하면서 비즈니스 모델을 증명을 했는데 팔릴 만한 물건을 만든다라는 명확한 전략 아래서 추가 3건 이상의 대형 기술 이전 목표가 현실화되는 시점이 임박하면서 폭발적인 기업 가치 재평가 국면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코스닥 눌림 속에서도 장중 11%대 급등 흐름 이어가면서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차트를 보시면은 추세는 우상향 속에서 전고점 돌파를 코앞에 둔 상황이었죠. 자, 전고 돌파 등의 눌림목 구간에서는 집중적인 매수가 필요하다 안내를 드렸는데 어제 전고점 돌파 이후에 오늘 장중 11%대 강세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완벽하게 돌아서는 모습입니다. 아직까지 세포치료 기대감과 바이오 산업 흐름 속에서 전고 돌파 이후에 눌림은 살짝 있지만요. 오히려 싸게 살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는 만큼 저가 매수 타이밍도 열어둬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타겟주는 로보스타였는데요. 로보스타는 되돌림 구간에서 완벽히 좀 자리 잡은 만큼 언제 치고 가도 이상할 게 없는 종목 중 하나인데 우선 투자 포인트부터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로보스타 같은 경우는 단순 로봇 제조사를 넘어서 공장 전체를 설계하는 시스템 엔지니어링 역할을 갖춘 스마트 팩토리 통합 솔루션 기업입니다. 20년 이상 축적된 산업용 로봇 기술을 기반으로 이제 디스플레이나 자동차, 2차전지 반도체 등 국내 이제 제조업 전방 산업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확보를 했는데요. 핵심 경쟁력은 로봇부터 자동화 설비, 물류까지 제조 라인 전체를 통합 구축하는 시스템 역량으로 이제 이는 경쟁사와의 가장 큰 차별점이고 valuation, re-rating이 좀 핵심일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LG전자를 최대 주주로 둔 강력한 배경과 함께 AMR이라든가 AI 비전 기술 등 차세대 로봇 기술 확장을 가속하면서 글로벌 자동화, 자동차, 그리고 자동화, 그리고 투자 확대의 구조적 성장 수혜를 직접 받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로보스타 같은 경우는 지금 되돌림 구간 안내를 한번 드렸습니다. 주가는 추세가 살아있는 상황 속에서 눌림목 이후에 되돌림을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오늘 좀 로봇 조정이 있다 보니까 장중 눌림은요, 저가 매수의 찬스가 될 텐데 반등 시에 이제 85,000원 선에 좀 매물이 있다 보니까요. 85,000원 선을 얼마나 강하게 뚫어줄 수 있을지 확인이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추가적인 AS는 저희 작전본부에서 이어질 예정으로요. 아래 QR코드에 접속하셔서 작전본부에 들어오시면은 로보스타 추가 AS와 그리고 에이프릴바이오 저가 매수 타이밍까지 전부 안내드릴 예정인 만큼 지금 바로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에이프릴바이오 재공략 타이밍 그리고 로보스타의 구체적인 전략 작전본부 통해서 전달드릴 예정이니까요. 지금 바로 작전본부 합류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지난 타깃주 확인해봤고요. 오늘도 시장에서 의심스러운 움직임 보이고 있는 용의주 하나하나 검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첫 번째 용의주로서는 현대차 제시해 주셨습니다. 현대차 호재가 될 만한 소식이 겹겹이 쌓이면서 요즘 정말 좋은 흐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현대차를 생각하면 보통 이제 전기차 경쟁에서 밀리는 거 아니냐라는 이런 걱정을 하실 수도 있는데 시장은 한 번에 이제 정책 변화로 판이 좀 송두리째 뒤집히는 때가 있습니다. 이번 트럼프 행정부의 연비 규제 완화 조치가 바로 그 신호탄이고요. 그리고 전기차 중심이던 미국 자동차 시장 흐름을 이제 하이브리드 중심으로 실수요 시장으로 돌아오고 있고, 이런 구도에서는 미리 준비한다면 이기는 게임이죠. 그리고 이제 그 준비를 완벽하게 끝낸 기업이 어떻게 보면 현대차입니다. 우선 트럼프 대통령이 연비 기준을 대폭 낮추면서 현대차에게는 사실상 이제 전기차 의무 판매 부담이 좀 사라진 건데요. 기존 기준을 맞추려면은 EV 판매 비중을 강제로 늘려야 하는데, 이제는 현대차의 강점인 하이브리드 라인업만으로도 규제를 좀 충족할 수 있게 됐습니다. 투싼이나 스포티지나 산타페 등 주요 SUV 하이브리드 연비가 이미 리터당 16에서 18km 정도 수준이라서 경쟁력은 명확하고요. 반면에 이제 미국의 빅3 자동차 같은 경우는 그동안의 낮은 연비 때문에 매년 천문학적 벌금을 냈었고, 이번 규제 완화가 오히려 그들에게 더 큰 구원의 손길이 되기는 하는데, 그럼에도 이제 현대차는 내연기관하고 하이브리드 전기차를 모두 갖추고 있어서 규제 변화의 방향성이 바뀌어도 모두 대응 가능한 유연성을 보유를 했습니다. 특히 이제 미국 하이브리드 시장이 2020년도 대비 4배 이상 성장을 했고요. 현대나 기아의 이제 미국 하이브리드 판매도 연간 거의 50% 이상 폭증을 했다 보니까 EV 보조금이 끊긴 상황에서도 하이브리드 수요가 폭발적으로 치솟는 흐름까지 감안하면은 정책, 실수요, 그리고 제품 경쟁력이 동시에 맞물리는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 현대차는 사실 이제 25% 관세 폭탄 때문에 2분기하고 3분기에만 한 4조 6천억 원 이상의 손실을 좀 떠안았었었는데, 여기에 이제 전기차 보조금 중단까지 겹치면서 어떻게 보면 최악의 좀 조합을 좀 맞았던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미국 정부가 이번에 15% 관세를 공식화하면서 불확실성이 완전히 제거가 됐고요. 기업에게는 손실보다 무거운 거는 예측 불가능성이었는데, 이제 현대차는 정확한 이제 관세 환경이 정해졌기 때문에 가격 전략이나 재고 전략이나 현지 판매 전략을 재정비할 수 있을 거고, 거기다가 이제 달러환 환율이 이제 현대차에게는 큰 우군이기도 한데요. 수출 비중이 한 60에서 70% 이상인 현대차 같은 경우는 달러가 오를 때마다 영업이익 레버리지가 강하게 작동을 하다 보니까 환율이 한 10원 정도 오르면은 연간 영업이익이 한 2,600원에서 한 2,700억 정도 증가하는 구조인데, 지금 달러는 이미 이제 new normal 구간으로 올라와 있고요. 관세 비용이 이제 절반 가까이를 환율이 좀 효과가 상쇄해주는 구조가 자리 잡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제 현대차는 관세 악재는 안정화가 될 거고 환율은 우호 환경이라는 투자 심리 전환 구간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현대차는 글로벌 완성차 중에서는 시장 점유율을 가장 빠르게 확대를 해왔지만요. 주가는 오랫동안 좀 역사적 저평가 구간에 계속 머무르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인데 AI나 소프트웨어 역량 분산 때문이었죠. 모비스나 오토에버 그리고 포티투닷이나 보스턴다이나믹 등으로 흩어졌던 이제 기술의 구심점이 부족했다 보니까 시장은 혁신의 속도를 좀 확신하지 못했던 건데 지배구조 개편과 이제 AI나 소프트웨어 역량이 통합하게 되면요. 현대차그룹은 본질적으로 재평가 국면에 들어가게 되고 현대모비스가 이제 실질적인 플랫폼 통합 법인으로 재정립되면은 전동화라던가 자율주행이나 SDV나 로보틱스나 GPU 파트너십까지 하나로 체계를 묶여서 현대차 그룹의 AI 플랫폼으로 재평가받게 되는데요. 이는 단순한 비용 절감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기업 가치의 multiple 상승을 가져오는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관세 리스크 완화 발표 이후에 수급은 빠르게 개선되면서 주가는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를 해줬습니다. 특히나 이제 기관의 매수세가 강력하게 좀 들어오는 거를 확인을 할 수 있는데 30만 원대 매물대도 이번에 강하게 돌파를 했고요. 리스크가 사라진 만큼요. 상승폭은 더욱더 커져갈 전망 속에서 오늘 이제 30만 원 이탈 없이 완벽하게 안착한 이후에 40만 원까지 향해 달려갈 수 있을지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시면 현대차는 지금 단순한 규제 완화의 수혜주라기보다는요. 정책이나 환율, 제품력, 기술, 지배구조 모든 퍼즐이 드디어 좀 맞아 떨어지는 타이밍입니다. 이런 국면은 어떻게 보면 몇 년 단위의 흐름을 바꾸는 큰 사이클의 초입일 가능성도 높은 만큼 국내 완성차 업체 질주가 이어갈 수 있을지 체크가 필요하겠습니다. 오늘의 용의주 현대차였습니다.
투자 심리가 바뀌는 구간에 진입한 현대차입니다. 오늘 종가 기준으로 30만 원 잘 안착해준 뒤에 40만 원을 향해 달려갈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죠. 이렇게 첫 번째 용의주 현대차였고요. 두 번째 용의주로서는 포스코 퓨처엠 제시해 주셨습니다. 미국 팩토리얼과 MOU를 체결했다 이런 소식 전해졌더라고요, 반장님.
네, 전기차 시장을 흔드는 거대한 흐름이 바로 이제 어떻게 보면 전고체 배터리의 전환인데 많은 투자자들이 아직도 이제 양극재 가격이나 리튬 가격만 보지만요. 미래 배터리 산업의 판을 바꿀 수 있는 핵심은 누가 뭐라 그래도 완성차와 그리고 전고체 생태계를 연결하느냐입니다. 그리고 그 시장에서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그 중심으로 이동 중인 기업이 바로 포스코 퓨처엠인데 이번에 이제 팩토리얼이 여러 글로벌 소재를 테스트하고 출력 특성이 가장 우수하다고 평가한 곳 그리고 완성차 업체들이 전고체 상용화를 추진하면서 가장 먼저 찾는 기업이 어떻게 보면 포스코 퓨처엠입니다. 우선 이번에 이제 포스코 퓨처엠이 팩토리얼과 손을 잡았는데 그거는 단순한 MOU 이벤트가 아니라요. 팩토리얼 같은 경우는 벤츠나 스텔란티스나 현대나 기아 같은 글로벌 업체들과 이미 파트너십을 가진 전고체 핵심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이제 독자 플랫폼인 패스트나 아니면은 솔스티스 같은 에너지 밀도나 안전성, 호환성에서 글로벌 top tier로 평가를 받고 있고, 이 과정에서 포스코 퓨처엠 소재가 특히 이제 출력 특성이 가장 우수하다라는 테스트 결과는 매우 결정적인데, 완성차 입장에서는 전고체 상용화가 초기인 지금에서는 이제 가장 안정적인 소재 파트너가 누구냐라는 게 고스란히 이제 공급망으로 연결이 되는 거고, 즉 이제 이번 협력 같은 경우는 향후 글로벌 전고체 생태계의 조기 입성을 의미하는 거고요. 전고체 양극재라던가 실리콘 음극재 등 회사가 이미 R&D를 해온 기술이 현실적 수요와 직결되는 중요한 지점에 도달했다라고 우리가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적 또한 무시할 수가 없는데요. 포스코 퓨처엠 3분기 영업이익은 무려 4000% 이상 증가를 했죠. 매출은 소폭 줄었지만 이익이 좀 폭발적으로 늘어났다는 거는 수익성 중심으로 체질이 바뀌고 있다는 뜻인데, 이 배경은 보시면은 미중 갈등 심화로 인한 비중국 공급망 선호라든가 리튬 가격 반등에 따른 재고 손실 축소, 그리고 이제 광양 전구체 공장 가동으로 인한 고정비 레버리지 효과까지 이제 있다 보니까 영업이익이 그렇게 무려 늘어난 겁니다. 이 세 가지 요소가 동시에 작용하면서 업황을 넘어선 체질 개선형 반등이 나왔고, 특히 이제 미국, 유럽항 양극재 수출 확대는 앞으로도 이어질 가능성이 크겠죠. 그리고 이제 현재 북미에는 중국산 배터리 소재 쳐내기에 더 속도를 더하고 있는데, 이 와중에 이제 국내에서 비중국산 음극재를 대규모로 대응 가능한 유일한 기업이 어떻게 보면 포스코 퓨처엠입니다. IRA가 약해져도 그리고 관세 정책이 바뀌어도 미중 갈등이라는 구조적 흐름이 오히려 더 강해지는 국면이기 때문에 그 속에서 북미 OEM과 셀 업체들은 중국 리스크 없는 음극재를 찾을 수밖에 없을 거고, 포스코 퓨처엠이 그 공백을 사실상 독점적으로 채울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중장기 프리미엄은 단단하게 유지가 됩니다. 단 이제 양극재 쪽은 보조금 폐지나 수요 둔화에 영향을 받을 수 있지만요, 음극재에서 확보한 구조적 우위가 전체 실적의 변동성을 완충하는 역할을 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최근 주가는 3분기 실적 서프라이즈 이후에 한 차례 단기 반등이 있었고요. 그리고 조정 이후에 되돌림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첫 눌림 구간에 진입을 했는데 눌림 구간에서 기관과 외인의 매수세가 꾸준히 들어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실적 시즌이 다가올수록 주가는 다시금 다 강세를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인 만큼 반등 시에 22만 원을 얼마나 강하게 돌파하는지 확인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시면은 포스코 퓨처엠은 지금 두 개의 축을 동시에 쥐고 있습니다. 전고체라는 미래 산업의 기회, 그리고 비중국 공급망이라는 현재 시장의 확실한 니즈. 어떻게 보면 이 두 방향이 만나는 지점에서 성장하는 기업은 많진 않죠. 지금은 이제 시장의 불확실성을 말하지만 그 불확실성 속에서 길을 찾아가는 기업만이 다음 사이클에서 가장 먼저 빛을 볼 겁니다. 오늘의 용의주 포스코 퓨처엠이었습니다.
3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면서 체질을 바꿔나가고 있는 포스코퓨처엠입니다. 과연 이 눌림목 구간 얼마나 강하게 뚫어낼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죠.